세상 사람들이 성공을 하기를 좋아하고요, 또 실패하기를 싫어하는데, 세상에 보면은 성공한 사람들은 적고 실패한 사람들은 많지 않습니까? 그게 왜 그럴까? 그 참 성공, 실패 이런 것들이 단순하게 생각하면은 그냥 성공 뭐 오십 대 오십 아니겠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실제적으로 보면은 성공을 하는 사람들은 뭐 한두, 한, 한 사람이라고 하면은 실패를 하는 사람들은 뭐 구십 명도 되고 뭐 백 명도 되고 뭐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실패를 해요. 그래서 무슨 일이든지요, 무엇을 하든지 간에 우리가 뭐 음식을 만들 때도 잘 만들기는 힘들지만은 맛없게 만들기는 뭐 쉽지 않습니까? 그래서 참 그 이상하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제 불교에서는 그런 그 인연론, 인과론으로 따져보면은 그게 그럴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성공을 하려고 하면은, 일이 잘 되려고 하면은, 아, 조건이 몇 가지가 맞아야 되냐면은 백 가지쯤이 맞아야 됩니다. 자동차가 잘 굴러가려면은 부품이 몇만 개 되는 그러한 부품들이 하나도 고장이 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차가 잘 굴러간다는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몇만 개의 부품이 다 자기 역할을 잘 해야 됩니다. 그런데 비해서 자동차가 안 굴러가려고 하면은 몇만 개 중에 딱 하나만 고장이 나면은 잘 안 굴러갑니다. 아, 성공과 실패에서 마찬가지예요. 성공을 갖다 하기 위해서는 백 가지의 조건이 다 맞아야 됩니다. 그리고 실패를 하려고 하면은 백 가지 중에 하나만 안 맞으면은 실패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백 가지를 맞추는 것은 엄청나게 힘들지 않습니까? 하나를 실패하게 하는 것은 아, 쉽지 않습니까? 하나가 잘 안 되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까? 우리가 봐도 뭐 우주선 같은 것도 그렇고 수십만 개의 부품이 있다 보니까 그 중에 하나만 좀 이상해지면은 그냥 올라가다가 그냥 폭발해 버리잖아요. 근데 그것이 제대로 굴러가기 위해서는, 날아가기 위해서는 수십만 개의 부품이 그냥 한 치의 차이도 없이 그렇게 제대로 역할을 해야만이 제대로 올라가지 않습니까? 날아가잖아요. 그래서 이 세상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아, 성공보다는 실패가 많은 것이 당연한 겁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도 우리가 저번에 선업과 악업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했었지만은, 이 세상에 내가 살면서 내 혼자 이룬 일이 별로 없습니다. 내가 뭐 돈을 많이 벌었다, 그것은 자기가 뭘 많이 팔아서 돈을 벌었다 하면은 그것을 사준 많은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 내가 일 등을 했다 그러면은 꼴등을 해준 사람이 있는 겁니다. 아, 내가 어떤 그 좋은 영화를 만들어서 성공을 했다 그러면 그 영화를 봐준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나의 성공을 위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도와줘야 돼요. 후원을 해줘야 돼요. 박수를 쳐줘야 돼요. 최소한도 못하면 가만히라도 있어줘야 돼요. 그런데 우리 자기 자신을 한번 생각해 보면은 다른 사람이 잘 될 때, 뭔가 할 때 박수 쳐준 일이 많이 있습니까? 박수 쳐주기보다는 질시하거나 아니면은 좀 심하면은 태클도 걸고 발도 걸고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아, 내가 어떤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많은 사람의 백 가지의 사람 또는 백 명의 사람들이 나에게 좋은 그러한 그 도움을 줘야 되는데, 내가 그 백 명의 사람들에게 그 사람들이 나를 방해하지 않을 만한 도움을 준 일이 있냐, 이렇게 생각을 갖다 해보면은 아, 참 그 몇 명 없을 거예요. 아, 그래서 우리가 어떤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오랜 뭔가 큰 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오랜 공덕이 필요하다. 불교에서 그런 얘기를 해요. 공덕이 뭐냐 하면은 오랜 세월에 걸쳐서 많은 분들에게 적선을 하는 것, 도와주는 것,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것, 그런 것이 모여야 되는 거예요. 이제 그런 것들이 모여가지고 있을 때 내가 무엇인가 했다 했을 때 다른 사람들이 박수도 치고 도와도 주고 하다 보니까 성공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성공을 하고 싶으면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선업을 많이 쌓아야 돼요. 다른 사람들한테 많이 베풀어야 됩니다. 다른 사람이 무엇인가 하려고 할 때요, 그 사람들을 갖다 많이 도와줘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내가 이제 무엇인가를 해보고자 할 때 그 사람들이 나의 후원자로 나서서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이 아, 나의 뜻대로 성공할 수 있는 좋은 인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공하고 싶으신 분들은 다른 사람을 위해서 많이 봉사를 하고 많이 도와주십시오. 그것이 어느 세월에 될지는 모르지만은 그것이 언젠가는 또 아, 쌓여가지고 인과라고 하는 것은 아, 그것이 인을 지으면 결국에는 과를 받는다는 겁니다. 나쁜 거든지 좋은 거든지 간에 인을 지으면 결국에는 받게 돼 있어요. 내가 지금 아, 하는 좋은 일을 딴 사람들이, 선업을 딴 사람들이 그냥 모른다 하더라도 너무 개의치 마시고요. 그리고 지금 아, 내가 하는 다른 사람을 갖다 해야 하는 일들을 남들이 모르고 그냥 가만히 있다 해서 좋아하시지 말고요. 그냥 꾸준히 아, 자기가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도와주고 하는 일을 하다 보면은요, 자기가 뭔가 나서서 할 일이 됐을 때, 원하는 것을 할 때 누군가 도와줘 가지고 그 일이 성공하고 아, 좋은 결과를 갖다 이루게 될 겁니다. 성공하고 싶으시면은 다른 사람을 많이 도우시고 보시를 많이 하시고 다른 사람의 성공에 대해서 많은 박수를 치십시오. 그렇게 하면은 그 다음 차례는, 다음 성공 차례는 자신이다. 이런 지혜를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다른 사람을 밟아야만이 내가 아, 올라간다. 이런 생각을 갖다 하게 되면 절대 성공하기 힘듭니다. 다른 사람을 밟았죠? 그럼 그 사람은 다 다음에 와서 내가 올라갈 때 뒷발을 싹 잡고 쫙 잡아당기게 돼 있습니다. 그것이 세상의 도리다. 우리는 이 도리를 하나의 그 뭐 도리라기보다도 그냥 상식이죠. 아, 이 세상은 상식이 아, 이 세상에 쫙 깔려가지고 그게 법이라 그래요. 이치라 그래요. 그것이 그대로 깔려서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무시하게 되고 하고서는 결코 아무것도 이룰 수 없다 하는 거 한번 새겨야 되겠습니다. 성공을 위한 아, 그러한 뭔가 나의 즐거움을 위한 그런 지혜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